네, 오늘도 고등부 예배 오신 여러분들 모두 모두 환영합니다. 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내 삶의 소망, 내가 바라는 한 분, 예수 닮기를 내가 원하네.
한없는 사랑 풍성한 긍휼 예수 내가 원하네.
예수 닮기를, 예수 보기를, 예수만 높이기 내가 원하네. 내 평생 소원 예수 닮기를, 예수만 닮기를 내가 원하네.
온유하시고 겸손하신 성품 예수 닮기를 내가 원하네.
자비하시고 위로자 되시는 예수 닮기를 내가 원하네. 예수 닮기를, 예수 보기를, 예수만 높이기 내가 원하네. 내 평생 소원 예수 닮기를, 예수만 닮기를 내가 원하네. 완전하신 예수 새롭게 하시네. 연약한 내 영혼 온전하게 되리. 예수 닮기를, 예수 보기를, 예수만 높이기 내가 원하네. 내 평생 소원 예수 닮기를, 예수만 닮기를 내가 원하네. 예수 닮기를, 예수 보기를, 예수만 높이기 내가 원하네. 내 평생 소원 예수 닮기를, 예수만 닮기를 내가 원하네. 예수 닮기를, 예수 보기를, 예수만 높이기 내가 원하네. 내 평생 소원 예수 닮기를, 예수만 닮기를 내가 원하네.
오늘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23장 26에서 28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눈먼 바리새인이여, 너는 먼지 안을 깨끗이 하라. 그리하면 겉도 깨끗하리라. 화 있을지언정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이와 같이 너희는 겉으로는 사람에게 옳게 보이되 안으로는 외식과 불법이 가득하도다. 아멘. 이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네, 반갑습니다. 자, 우리가 영화나 드라마, 웹툰 같은 것을 보면요, 항상 주인공을 괴롭히는 악당들이 등장합니다. 근데 이 악당들에게는 동일한 특징들이 있는데요. 먼저 이들은 모범생과는 거리가 꽤 멉니다. 물론 겉으로는 모범생 같은 악당도 있지만 보통의 악당들은 어릴 적부터 모범생과는 거리가 굉장히 멀죠. 항상 공부는 뒷전이고 학생이 하면 안 되는 것들을 하면서 본인들을 과시하고 약한 애들을 괴롭히면서 우월감을 느끼죠. 이런 아이들이 시간이 지나 성인이 되면서 주인공에게 위협을 가하는 존재가 되는 것이 우리가 보는 웹툰이나 드라마, 영화에 나오는 전형적인 악당의 모습입니다. 자, 오늘 성경에도 악당이 등장합니다. 특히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이 아예 대놓고 이 악당들을 공격하기도 하시는데요. 자, 오늘 본문을 통해 이 악당들이 누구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마태복음 23장 26에서 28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눈먼 바리새인이여, 너는 먼저 안을 깨끗이 하라. 그리하면 겉도 깨끗하리라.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것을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이와 같이 너희는 겉으로는 사람에게 옳게 보이되 안으로는 외식과 불법이 가득하도다. 자, 지금 예수님의 분노를 일으키는 악당이 누구죠? 바로 바리새인입니다. 자, 그런데 이 시절 이스라엘 사람들이 있어서 바리새인은 악당과 거리가 굉장히 먼 사람들이었어요. 왜냐하면 그들은 신앙의 모범생이었기 때문이에요. 그들은 하나님의 율법을 굉장히 잘 지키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수많은 하나님들의 계명을 철저하게 지키는 모범생들이었고 헌금과 십일조를 정확하게 하나님께 바치며 기도도 열심히 하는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니까 누가 봐도 신앙적으로 훌륭하고 매우 성실한 사람들이 바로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는 이런 바리새인들을 악당으로 규정하고 저주까지 하셨을까요? 왜 성경은 바리새인들을 악당으로 묘사했을까요? 어느 날 한 바리새인이 이 성전에서 큰 소리로 기도를 하는데 기도 내용이 좀 이상합니다. 그러니까 뭐라고 말을 하냐면, 하나님, 저는 다른 사람들처럼 도둑질하고 불의하고 간음하지 않고 특히 저 세계와 같지 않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렇게 기도를 해요. 여러분, 이게 정상적인 기도라고 생각이 됩니까? 이건 누가 봐도 기도를 가장해서 세리를 돌려 까는 거죠. 이 단적인 사례만 봐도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이 바리새인들은 경건이 독이 된 사람들이에요. 자기들이 모든 율법을 지키며 경건하게 사니까 그렇게 살지 못하는 사람을 비난하고 혐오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저는 저기 있는 화원중학교를 나왔습니다. 2학년 때 저희 반에 공부를 굉장히 잘하는 친구가 있었는데 어느 날 이 친구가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야, 인간적으로 평균 80도 못 넘는 애들은 다 죽어야 되는 거 아니냐? 야, 그런 애들은 뭐하러 학교 다니냐? 제가 이 말을 듣고 굉장히 화가 났습니다. 그러니까 저뿐만 아니라 이 평균 80이 안 되는 많은 아이들이 굉장히 마음속으로 분노했어요. 그러니까 결국 이 얘기를 전달받은 전해들은 우리 반 일진이 그 아이를 무차별적으로 폭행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아이가 맞는 모습을 보는데 제 마음이 이러면 안 되는데 너무 시원했어요. 너무 통쾌하더라고요. 심지어 아무도 그 일진을 말리지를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 친구는요, 자기가 공부를 너무 잘하니까 공부를 못하는 친구들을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해를 못하는 것을 넘어서 자기만큼 공부를 못하는 친구를 열등하게 보는 거죠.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이 바리새인들도 자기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철저하게 지키고 매우 경건한 삶을 살다가 보니까 그렇지 못한 사람들을 열등하게 보는 거예요. 그리고 경건하게 사는 자기 자신을 뛰어나고 어떤 특별한 존재로 여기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자기 도취에 빠져서 자기가 특별한 어떤 의인이 된 것 마냥 저 세리처럼 되지 않게 해주셔서 감사하다는 그런 기도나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어떤 것을 하든지 내가 이것을 왜 하는지, 이것의 목적이 무엇인지 명확하게 아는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내가 공부를 왜 하는지, 내가 왜 운동을 하는지, 내가 지금 이것을 왜 하는지, 이것을 함으로써 내가 이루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아는 것은 굉장히 중요해요. 이것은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교회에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은 무엇을 하기 위함입니까? 무엇을 위해서 우리가 계명을 지키고 율법을 지키는 거죠? 무엇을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는 거죠? 자, 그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기 위해서예요. 예수님처럼 내 이웃을 사랑하고 내 주변에 힘든 사람들을 도와주고 세상에 사랑과 정의를 실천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우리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빛을 보게 하는 것이 신앙생활의 궁극적인 목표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면 할수록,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면 지킬수록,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하면 할수록 예수님을 닮아가야 되는 거죠. 그런데 이 바리새인들은 그러지 못하는 거죠. 경건하면 경건할수록, 율법을 지키면 지킬수록 자기 의에 빠져서, 자기 도취에 빠져서 경건한 자신은 우월하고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열등하게 여기는 거예요. 예수님은 죄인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죄인들의 신앙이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죄인들이 죄를 짓지 않도록 도와주시는데 바리새인들은 정죄하고 욕하기 바쁜 거죠. 상처 주기 바쁜 거죠. 자기 기준에 미치지 못하면 다 죄인이고 자기 틀에 맞지 않으면 다 어리석은 사람인 겁니다. 신앙을 위해서 지켰던 율법이, 하나님을 위해서 했던 기도가 어느 순간 자신의 우월성을 드러내기 위한 수단으로 전락한 것이죠. 예수님은 이런 바리새인들의 이중적인 모습, 하나는 알고 둘은 모르는 행동을 굉장히 싫어하셨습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에게 너희는 겉으로 경건을 내세우나 겉과 속이 완전히 다르고 속에 불법이 가득하다. 그런 너희는 반드시 큰 화를 당할 거라고 이렇게 저주까지 하십니다. 여러분, 이것은 단지 그 시대의 바리새인들에게만 해당되는 얘기는 아닙니다. 이것은 지금 이 시대의 교회 공동체에서도 빈번하게 일어나는 일이고요. 이 시대의 교인들이 정말 많이 하는 실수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어떤 자료를 찾다가 어떤 글을 발견했는데 참 가슴에 와닿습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제목, 경건도 폭력이 될 수 있다. 새벽 기도에 오랫동안 한 번도 빠지지 않았던 집사님의 눈길이 무섭습니다. 그분의 머릿속에는 새벽 기도에 빠진 목사님들과 장로님들이 빠진 횟수와 날짜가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일조를 정확하게 내는 신자의 눈길이 무섭습니다. 그분의 머릿속에는 십일조를 빼먹거나 제대로 하지 않는 다른 성도들의 목록이 빼곡히 들어있습니다. 40일 금식 기도를 다녀온 권사님의 눈길이 무섭습니다. 그분의 시선에는 너는 왜 금식 기도를 하지 않느냐라는 무언의 질타가 섞여 있습니다. 여러분, 이 내용을 듣고 무엇을 느낍니까? 이 글의 내용처럼 경건을 통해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 경건 때문에 예수님의 가르침과 전혀 다른 길로 가게 되는 일들이 교회 내에서 빈번하게 일어난다는 거예요. 예전에 제가 학교 등록금 문제로 굉장히 좀 금전적으로 어려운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어떤 권사님이 지나가시면서 제 표정이 안 좋다고 무슨 일이 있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냥 금전적인 문제로 좀 생각이 많다 이렇게 말을 하고 지나갔습니다. 근데 그분이 갑자기 화를 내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세상을 창조하시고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신데 왜 그딴 것 때문에 걱정을 해? 제가 이 이야기를 듣고 굉장히 좀 화가 나더라고요. 아니, 내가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세상을 다스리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라는 것을 몰라서 이럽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라는 것은 별개로, 그 사실과는 별개로 우리는 어쨌든 이 세상을 살아가야 되잖아. 그러니까 사탄이 권세를 잡고는 이 세상을 어쨌든 우리는 살아내야 되잖아요. 세상을 살면서 겪게 되는 위기들을 우리는 피할 수 없고 그것을 극복하며 살아내야 되잖아요. 그게 인생이잖아요. 그리고 내가 막 힘들다고 막 어떡해요 어떡해요 막 징징대면서 막 그런 것도 아니잖아요. 그냥 지나가면서 아, 이런 문제 때문에 생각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한 거예요. 이렇게 말한 게 다예요. 그런데 저한테 막 땡 그러면서 막 그딴 걱정을 왜 하냐 막 이러시는데 화가 나고 마음이 굉장히 불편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마음이 불편했던 것은 단순히 그 말 자체뿐만이 아니라 그 말에 깔려있는 뉘앙스 때문이었어요. 그분의 말에는 아니, 목사가 왜 이렇게 믿음이 없어? 난 이렇게 큰 믿음을 가지고 있는데 목사가 권사보다 믿음이 없네? 내가 너보다 훨씬 우월하네? 훨씬 믿음이 크네? 그러니까 이러한 오묘한 돌려까기를 통해서 자기의 우월성을 좀 드러내려고 하는 것이 이 말에 느껴지니까 제가 기분이 나쁘고 화가 나는 것입니다. 사실 그분이 평소에 좀 그럴 분은 아니었거든요. 그런데 그때는 왜 그렇게 하셨는지 지금도 잘 모르겠어요.
여러분, 이렇게 우리는 내 자신도 모르게 신앙적 자기 자만에 빠져서, 신앙적 자기 의에 빠져서 자기 기준에 못 미치는 사람들을 믿음 없다고 정죄하고 상처 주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신앙을 위해서 열심히 했던 기도가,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나갔던 새벽 예배가 어느 순간 사람을 평가하고 정죄하는 도구로 전락하는 경우가 빈번하게 있다는 거예요. 카톨릭에는 많은 사람들이 존경하고 많은 신부님들이 지금도 롤 모델로 삼는 성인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성 프란체스코 신부예요. 어느 날 이 프란체스코 신부가 제자들과 함께 40일 동안 금식을 하게 됩니다. 힘들게 하루하루를 배고픔을 견디며 참다가 40일을 겨우 하루 남겨둔 39일째 날 젊은 제자 하나가 주방에서 끓이는 이 스프 냄새에 이끌려 자기도 모르게 주방으로 갑니다. 그리고 무의식적으로 그 스프를 숟가락으로 떠서 입에 넣습니다. 완전히 이 금식이 물거품이 된 것이죠. 그 순간 함께 금식을 하던 제자들은 눈을 부릅뜨고 그 젊은 제자를 노려보았습니다. 그 눈길 속에는 유혹에 넘어간 불쌍한 영혼을 향한 애처로움이 아니라 눈에 찬 정죄의 따가운 시선이 가득했습니다. 다른 제자들은 이 유혹에 넘어간 이 젊은 제자를 엄하게 꾸짖어 달라는 그런 눈빛으로 자신의 스승 성 프란체스코 신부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러자 프란체스코는 아무런 말도 없다가 조용히 숟가락을 떠서 그 스프를 떠먹기 시작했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모두가 놀라서, 모든 제자들이 놀라서 프란체스코를 쳐다보자 프란체스코 신부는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우리가 금식을 하며 기도를 드리는 것은 모두가 예수님의 인격을 담고 그분의 성품을 본받아 서로가 서로를 참으며 사랑하며 아끼자는 것입니다. 저 젊은이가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수프를 떠먹은 것은 결코 죄가 아닙니다. 하지만 그를 정죄하고 그를 배척하는 여러분이야말로 지금 큰 죄를 짓고 있는 것입니다. 굶으면서 서로를 미워하는 것보다, 금식을 하면서 서로를 미워하는 것보다 실컷 먹고 사랑하는 것이 훨씬 낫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크리스찬으로서 경건한 삶을 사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기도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성경을 읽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중요하지 못한 당연한 것이죠. 그런데 이것이 우리로 하여금 사람을 정죄하게 만들고 상처 입게 만들고 미워하게 만든다면 우리는 반쪽짜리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 시대의 바리새인과 똑같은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대로 사는 것, 기도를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는 그 예수님의 길을 따르기 위함인데, 그 경건이 독이 되어서 그 경건이 나를 자기 의에 빠지게 하고 그 경건이 나를 자기 도취에 빠지게 해서 내가 뭐라도 된 듯이 스스로를 특별한 존재를 여기며 우월감을 느끼며 수많은 사람들에게 상처를 입히는 경건한 폭력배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한 경건이, 내 신앙을 위한 경건이 어느 순간 나를 드러내고 나의 우월성을 자랑하는 도구로 전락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기 기준에 맞지 않는다는 이유로, 자기 틀에 맞지 않는다는 이유로 사람들을 정죄하고 심지어 예수님까지 배척했던 바리새인과 같은 모습으로 살아가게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누군가의 신앙이, 누군가의 행동이 나의 기준에 미치지 못한다고 해서 그 사람을 무조건 정죄하고 배척하고 상처 주는 것을 이제는 멈춰야 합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서 신앙이 아직 약한 사람들이 있다면, 행동이 아직 미숙한 사람들이 있다면 그들을 긍휼히 여기고 그들을 올바로 교육할 생각을 해야지 그들을 정죄하고 그들을 배척해서는 결코 안 됩니다. 교육이라는 명목으로, 훈계라는 명목으로 그들의 마음에 상처를 내고 그들의 자존심을 긁고 그들을 무시하는 바리새인적 태도를 이제는 멈춰야 합니다. 예수님이 하셨던 것처럼 그들을 따뜻하게 품고 사랑으로 교육할 수 있는 예수님의 정신을 우리 모두가 구현해낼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게 바로 경건이고 그게 바로 영성인 거예요. 오늘 본문의 바리새인들은 아이러니하게도 자기들이 지켰던 경건이, 자기들이 자랑했던 경건이 독이 되어 악당으로 전락했습니다. 누가 봐도 경건하고 누가 봐도 성실해 보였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경건을 가짜 경건이라고 저주까지 하셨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하여 이 바리새인들의 모습이 혹시 나의 모습은 아니었는지 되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나의 경건이, 나의 신앙에 대한 열정이 때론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지 않았는지, 그것이 사람을 정죄하고 배척하는 흉계의 역할을 하고 있지는 않았는지, 나의 경건과 열정으로 인해서 나에 의해 사로잡히지는 않았는지, 나를 다른 사람들보다 뛰어나다고 생각하는 교만에 빠지지 않았는지 내 스스로를 돌아보고 예수님처럼 사랑으로 품고 사랑으로 교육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하나님은 원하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의 경건이, 우리의 열정이 나에게 독이 되지 않도록 우리에게 겸손한 마음을 허락해 주세요. 우리의 경건과 우리의 신앙적 열정이 예수님을 닮아가게 하고 많은 사람들을 사랑으로 품을 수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마지막으로 기도하실 때 개인적인 자신의 기도 제목과 자신의 문제를 놓고 기도합시다. 또한 나의 기도가 필요한 친구와 이웃을 위해서, 나의 가족을 위해서, 더 나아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에 불의와 불법이 사라지고 차별과 갑질이 사라지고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드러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며 하나님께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역사하심이 겸손한 마음으로 예수님의 정신으로 사랑과 포용을 일상에서 실현하기로 결단한 고등부 친구들과 교사들을 위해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